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어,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저는 맛있게 먹고 멋있게 운동하자 잇바디 잇몸형이에요. 반갑습니다. 어, 저는 지금 어, 유튜브 새내기고요. 지금 잇바디 휘트니스 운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구독자 여러분과 많은 정보 공유하면서 지내고 싶은데 너무 목소리 오글거리면 <laughs> 댓글 하나 달아주세요. 제가 원래 목소리 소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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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게 아닌데 <laughs> 너무 어색하네. 백 개만 먹겠습니다.
왜 잇몸형이에요?
아, 과거에
이제 친환경 유튜브에 촬영을 한 적이 있는데 그게 제가 보기엔 너무 재밌었는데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제가 유튜브 나오는데 너무 이렇게 잇몸이 만개를 해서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잇몸형이 됐는데 원래 채널명은 엄청 많았어요. 뭐 도베르만 티비도 있었고 도베르만도 있었고 뭐 제 본명이 한기린인데 한기린 티비, 뭐 기린 티비 뭐 이러면서 기린 인형도 사고 막 이랬던 기억이 있는데.
어쩌다 보니 잇몸형이 됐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 어떻게 되세요?
계기는 우선 제가 유튜브는 정말 생각을 오래 했어요. 옛날에 지금 헤비 유저가 되셨던 분들보다도 더 먼저 생각을 했었던 게 유튜브 채널인데, 그때는 그냥 아 해야겠다 해야겠다 너무 막연하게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좋은 계기로 도와주는 사람도 생기고 이래서 보니까 시작하게 됐는데, 어, 여러분들이 이제 다이어트를 하거나 운동을
아, 모두 꿈이 있지 않습니까? 저도 그중 하나가 유튜버라는 꿈은 제가 뭐 갑작스럽게 준비를 해서 나간 게 아니라 진짜 그때 든 마음이 들어서 시작을 했었으면 저도 어느 정도 좀 빨리 합류할 수 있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너무 오래전부터 생각을 했었는데 어, 뭐든지 그렇잖아요. 막연하게 생각만 해서 실천을 못 이룬 케이스인 것 같아요. 어, 근데 그게 뭐 다 똑같지 않나요? 뭐 운동이 됐든 공부가 됐든 그 중에 하나가 전 유튜브였고, 우리 예비 구독자분들은 운동이 될 수가 있으니까 막연하게 생각만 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이어가시죠.
어, 여러분들이 이제 다이어트를 하거나 운동을 할 때도 막연하게 운동해야지 해야지 이럴 때가 되게 많을 거예요. 그때 제가 지금은 되게 정중하지만 아주 일침을 날려드릴 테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컨텐츠의 진행방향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어, 진행될 컨텐츠는 너무 무수히 많은데요. 뭐 과거에 김종국 연예인분께서도 얘기했듯이 먹는 것까지가 운동이다라는 얘기를 했었고, 그 말에 되게 공감을 많이 샀어요. 저뿐만 아니라 뭐 많은 분들이 그럴 건데, 어, 마찬가지로 운동 열심히 하고 맛있게 먹는 것까지가 운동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 먹는 것까지 함께 할 예정입니다. 막연하게 생각하고 있는 다이어트가 실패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트레이너 생활을 오래 했고 매년 다이어트를 진행하시는 분들이랑도 상담을 너무 많이 했고, 그들이 왜 실패하는지에 대해서 많은 분들을 고쳐주었지만, 뭐 주변에 많잖아요. 뭐 어, 쟤는 왜 먹어도 살이 안 쪄? 어, 쟤는 먹어도 살이 안 찌는 체질인가 보다. 이런 것 또한 어, 본인들이 만들어가는 거라고 생각해요. 결국에는 맛있게 먹고 멋있게 운동하자가 슬로건이 맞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구독자분들한테 한마디.
어, 저의 구독자가 되어주시겠어요?